배가 많이 고프네요. 젓가락 어디 갔냐, 근데? 미치겠구만. 젓가락하고 막 연장하고 같이 있네. 아, 돌아버리겠네. 리테일 계정 고객이 CFD 거래 시 손실을 봅니다. 자금 손실 높은 비용은 사이색에 의해서 규제받습니다. 아, 추천이 왜 이렇게 많아졌지? 아, 이거 뭐야. 왜 팝업이 들어가 있어? 아, 깜짝 놀랐네. 네이버인 줄 알았다. 아, 대단하네요. 날 속여, 감히. 네이버인 줄 알았잖아. 어이씨, 깜짝 놀랐네. 벌써 10시 반이야? 아, 여지껏 열심히 달렸습니다. 이렇게, 좀 낮잠을 자도 되고, 게으름을 좀 부려도 됩니다. 네. 충분히 달렸어요. 잠 못 자고. 시키는 아, 이어폰도 있어야 돼? 아, 피곤하네, 진짜. 피곤하네, 피곤해. 아. 충전도 해야 돼. 충전이 안 되는 거야, 되는 거야. 딱. 됐지. 이어폰. 아, 이어폰. 와, 이어폰. 뭡니까, 이거? 부산 불고기. 아.
아, 음악 좀 안 됐다. 너무 우울하다. 아, 그러면 노래방 때문에 음악을 계속 들어야 돼. 아, 아, 맛있다. 아,
도니최고 님이 별풍선 1개를 선물했습니다.
아,
도니최고 님이 28번째로 팬클럽이 되셨습니다.
아, 예. 나만의 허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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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니. 예, 반갑습니다. 아, 도니님, 고맙습니다. 아, 이렇게 28번째, 예, 감사합니다. 혼자 밥 차려 먹는 남자, 예, 외로운 남자입니다. 예. 밥을 지금 먹고 있어요. 아, 반갑습니다. 아, 예. 제 방송에 오자마자 이렇게 풍선 쏘셨네요. 아, 저는 하루 종일 잠만 자고, 예, 늘어져 있다가 지금 일어났어요. 예. 예, 하나면은 열혈입니다. 저희 방은 풍선 하나면 <laughs> 열혈이에요. 예, 반갑습니다. 나만의 honey, honey, honey. Oh baby honey. 예, 반갑습니다. BJ 허니. 예. 혼자 밥 차려 먹는 남자입니다. 예.
이틀 만에 처음으로 씻었네요. 예, 제가 씻고서 밥을 먹고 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외로운 밤 또 이렇게 적적하지 않게 또 이렇게 오셨네요. 아, 혼자 해 먹어요? 아, 그래요? 저는 혼자 해 먹습니다. 예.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나이대가? 아, 자취하시나요? 오늘 오삼불고기에다가, 예, 먹고 있습니다. 아, 38. 예, 저는 34살입니다. 예. 아, 저는 장가를 못 갔고, 예, 아무튼 혼자 살고 있어요. 외롭지 않습니다, 저는. 예, 저는 혼자 할 게 많아요. <laughs> 매일 10시간씩 하고 있습니다, 방송을. 44일째 되고 있고요. 예. 예, 혼자가 편합니다. 사실 편해요. 20대 때는 외로웠는데 30대 되니까 그렇죠. 돈만 있으면 뭐 취미생활 엄청 많죠. 뭐 요즘에는 동호회도 잘 돼 있고 뭐 할 게 많아요. 가까운 동사무소만 가도 뭐 교양 프로그램도 많고 등록해서 다니면 됩니다. 예. 그리고 사람을 더 많이 사귈 수 있어요. 예. 어른들이 좀 잔소리를 해서 그렇지. 그러니까 돈을 벌어야 되는데, 아, 돈이 안 벌려서, 예, 힘드네요. 예. 원래 오늘 제가 장사 나가려고 그랬는데 장사 안 나갔습니다. 예. 오삼불고기, 아, 그렇죠. 기가 막힙니다. 네. 오징어도 있고요. 사실은 즉석식품이에요. 즉석식품. 예. 즉석식품입니다. 예. 제가 만들 줄 몰라요, 사실은. 죄송합니다. <laughs> 예. 데핀 겁니다. 예. 아, 맛있어 보여요. 다행입니다. 이거 스팸이고요. 그렇죠. 이렇게 먹을 수 있다는 거. 요즘에는 마트만 가도 양념이 다 돼 있기 때문에 그냥, 예, 그냥 불에 지져갖고 먹으면 돼요. 예. 뭐 어려운 거 없습니다. 그렇죠. 다 있어. 그리고 요리 같은 것도 요즘에는 많이 또 하시기 때문에 저도 사실은 요리를 좀 좋아해요. 근데 여기서 요리를 하기가 좀 그래서, 예, 그냥 먹고 있습니다.
아, 새우가 있습니다. 새우도. 새우. 네, 새우도 먹겠습니다. 아, 밥 먹었어요? 아, 지금 밥 시간이 지났죠, 사실은. 근데 혼자 있으면은, 아, 김칫국에서, 김칫국 맛있지. 시원하고. 아, 김칫국 할 줄 알아요? 아, <clears throat> 김칫국 어떻게 만들지? 김치, 맛있을 것 같은데. 김치 넣고, 물 넣고, 고춧가루 넣고, 콩나물 넣고, 시원하게 끓이면 되는 건가? 소고기 다시다 좀 넣고. 아, 그렇게 해요? 아, 그래요? 파도 넣고. 자기가 직접 해먹는 게 진짜 제일 맛있어. 방금 해갖고, 방금 만들어갖고, 간단하게 먹는 게 진짜 맛있거든. 혼자 산 지는 얼마 됐나요? 한 10년 되셨나요? 총각김치가 있어요? 아, 총각김치? 와, 어저께 금요일날 밖에 나갔더니 강원도 특산 뭐, 농축산물 뭐 축제 있는데 총각김치가 진짜 맛있어 보여서 그 방송을 좀 찍었습니다. 근데 혼자 살면은 총각김치 먹기가 힘들어. 배추김치나 먹지 총각김치는 잘 거의 안 먹는 것 같아요. 깍두기도 잘 안 먹는 것 같아요. 없어. 깍두기가 먹을 게 없습니다. 근데 깍두기라든가 이런 거 만들기 쉽지 않나? 예. 제가 원래 김치 같은 거 만들고 싶어하는 그런 게 있습니다. 나중에 김치 만드는 방송 한번 해보고 싶어요. 아, 11년 됐어요? 아, 거의 11년 됐으면은 얘는 거의 이제 몸에 배갖고 혼자 사는 게 다른 사람이 이제 옆에 있으면 불편할 정도로 혼자 사는 게 편하고 또 혼자서도 또 깔끔하게 살아요. 11년 되면 처음에 한 2, 3년은 막 지저분하게 살고 그러는데 나중에는 이제 더 깨끗하게 삽니다. 11년 되면.
아, 그럼 형님 밥 드시고, 차 한잔 하시는 겁니까? 아니면, 아직도 술이 좀, 그래서, 쉬고 계시는 거예요? <clears throat> 아, 별표, 즐겨찾기 좀 눌러주십시오. 제가 매일 10시간씩 하고 있는데, 시청자가 없어요. 그래서, 별표 즐겨찾기를 누르시면은 시청자가 많아질 거예요. 그러면 이제, <clears throat> 형님이 이제 가끔씩 오셔도 되고요. 아무 때나 오시면 됩니다. 매일 하기 때문에. 그리고 사람이 많아지면은 방송이 재밌어질 겁니다. 저도 이제 외로운 방송을 청산하고 밖에 나가고 싶습니다. 방구석에서 이렇게 맨날 혼자. 물론 제가 이제 방구석 소통, 방구석에서 이제 랜선 방송, 랜선으로 친구를 사귀는 방송 하고 있는데, 좀 사람이 많아야지 이제 재밌어지고 더 많아지고 이렇게 될 것 같아요. 예. 내일은 이제 교회, 아니, 내일은 교회를 가기로 했는데, 교회에서 이제 추수감사절, 점심에 이제 좀 맛있게 좀 먹으려고 했는데, 결혼식 갈 것 같아요. 그래서 결혼식 가갖고, 결혼식 뷔페 먹방을 좀 찍겠습니다. 내일 한 3시, 3시, 2시, 3시? 점심, 그때 결혼식 먹방 하겠습니다. 웨딩 뷔페 먹방. 친척들이 뭐라고 해도 그냥 방송할 거예요. 예. 원래는 일요일 점심마다 교회에서 예배하고 교회 점심 먹방을 하는데, 이번에는 결혼식 먹방 예정입니다. <clears throat> 아, 노래방도 자주 다니실 것 같아요. 예. 요즘에는 혼자 사는 사람 노래방도 많이 가거든요. 저도 노래방 맨날 가거든요. 예. 코인 노래방 맨날 가요. 근데 술을 많이 좋아하시는 것 같은데 제가 이제 술 먹방을 안 하니까 좀 죄송하네요. 술 먹방 했으면 더 좋아했을 수도 있는데, 술 먹방을 원하는 사람이 많아요, 사람들이. 오삼불고기 맛있다.
홈플러스라든가 롯데마트 같은 데 가면은, 이마트 이런 데 가면은, 이런 거 이제 제육볶음, 양념, 이런 거 50% 세일 이렇게 나올 때 있으면 그때 바로 사야 돼요. 예. 가격이 싸고, 맛있게 먹을 수 있어, 한 끼. 이렇게 데치면. 근데 그것만 또 기다렸다가 사가는 사람이 많아갖고. 예. <clears throat> 아무튼 오늘 처음 이제 방송 시작했는데, 처음으로 오신 분이 이제 돈이 최고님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매일 새로운 사람이 오고 있고요. 그게 신기해요. 한 분씩 한 분씩 들어옵니다. 맨날, 맨날 다른 사람이 들어와요. 그게 신기한 것 같아요. 방송을 거의 1년, 10년 동안 할 거기 때문에, 맨날 할 거기 때문에, 한 몇 년 후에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시청자가 많아질 수도 있고, 한번 보려고요. 계속 해보려고요. 꾸준하게 하다 보면은 뭐가 시청자가 늘어나겠지요. 소화 흡수를 돕기 위해서 천연소화제 파인애플을 좀 먹겠습니다. 파인애플이 좀 신선하진 않은데 먹을만 해요. 천연소화제. 콜라 같은 거 먹을 필요가 없습니다. 파인애플 조각을 먹으면 소화가 잘 됩니다. 아, 맛있다, 파인애플. 사실 지금 아침밥이나 마찬가지입니다. 계속 잤거든요, 낮에. 예. 혼자 있으면 그냥 잠만 자게 돼요. 예, 이상하게. 근데 잘못하면은 잠만 자는 것 같아. 그래서 좀 계획을 세우고 좀 몸을 움직여야 되지, 그냥 가만히 있으면은 사람이 잠을 잘 수밖에 없어.
근데 우리 방 왜 팬클럽은 한 명도 안 들어오냐? <laughs> 이상하네. 이상하게 할 일이 없으면 잠을 자게 되더라고요. 이상하게 할 일이 없고 그냥 혼자 있다 보면 잠을 자게 돼요. 피곤하지도 않은데 잠을 자게 돼요. 잠 잔다고 해서 피로가 풀리는 것도 아니고, 계속 잠만 자요. 이거 먹고 바나나 우유 한번 리뷰 좀 해야겠다. 아, 바나나 우유 빨리 먹어야 되는데 너무 오래 안 먹었어. 제 방송은 부담이 없는 방송입니다. 제가 뭐 시청자 괴롭히는 것도 아니고요. 그냥 조용히 계셔도 되고 뭐 아무 간섭을 안 해요. 그냥 즐겨찾기만 눌러주시고 가끔씩 오셔도 되고요. 맨날 오셔도 되고 상관없습니다. 편하게 보시면 돼요. 그냥 일상 방송이기 때문에, 노총각의 일상 방송이기 때문에, 예. 보시다가 재미없으면 또 딴 데 갔다가 또 다시 오셔도 되고. 지금 일어났기 때문에 내일 점심까지 밤새겠습니다. 예, 밤새도록 방송하겠습니다. 잠방 안 하겠습니다. 아, 스팸이 너무 짠데? 아. 와. 옛날에는 혼자 살 때는 이제 혼자 지낼 때, 외톨이를 할 때, 주말만 되면은 좀 막 소외감 느껴지고 많이 외로웠는데, 요즘에는 그냥 무덤덤합니다. 예, 30대가 되니까 주말이 왔는지 뭔지 뭐, 예, 혼자의 삶. <clears throat> 오늘 날씨 좋은 것 같던데, 밖에를 한 번도 안 나갔어요. 오늘 진짜로. 와, 밖에를 한 번도 안 나갔어.
아, 곰탱이님 반갑습니다. 예. 어서 오십시오. 잘 지내셨습니까? 불타는 금요일 어떻게 잘 보내고 계신가요? 네. 안녕히 가십시오. 저는 시청자가 없어서 하루 10시간씩 혼자 방송할 수 있어요. 예, 걱정하지 마세요. 저는 원래 혼자 다 떠듭니다. 추천이 14개나 됐어 벌써? 왜 이렇게 많아졌지? 근데 잠자는 동안 추천을 엄청 누르고 갔다니까? 사람들이 잠자는 방송을 되게 더 많이 봐요. 이게 밥 먹고 이렇게 일어나 있으면은 아무도 안 들어오는데, 불쌍하게 누워있으면 왜, 혼자 누워있으면 왜 많이 들어오는 거야? 예. 그거 신기해요. 그래서 잠방을 하는데, 잠방하면 좀 잠을 제대로 못 자니까 요즘엔 이제 안 하려고 하고 있어요. 오돌뼈가 있나? 오돌뼈 같은 거 잘못 먹으면 이빨 나갑니다. 예. 안 먹는 게 좋아요. 싹 다 비우겠습니다, 형님. 싹 다 비우겠습니다. 밥을 싹 다 비울게요. 아, 형님 오자마자 그냥 싹 다 비우라고 그냥 바로. 아, 예, 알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오자마자 나가는 사람은 이제 튕기는 사람도 많아요. 예. 전 처음에는 왜 오자마자 나가려는데 보니까 막 튕기는 사람도 되게 많더라고요. 튕겨서 나가는 거예요. 오류 나갖고. 아, 밥을 굉장히 많이 먹고 있습니다.
싹 다 비웠네요. <clears throat> 비웠습니다. 예. 오늘도 좋은 식사를 할 수 있게 해주신 신과 조상님들, 뭐 여러 부모님들 감사합니다. 예. 제가 식사를 할 수 있는 거는 주변 사람들, 모든 환경 이런 거에 다 영향을 받기 때문에 이렇게 맛있는 식사를, 예, 다 먹었습니다. 맛있는 식사를 할 수 있는 겁니다. 제가 무슨 능력으로 이런 식사를 하겠습니까? 예, 주변에서 다 도와주기 때문에. 그쵸. 지금 배가 많이 고파기 때문에 이거 한 그릇을 다 먹었어요. 예, 한 대접을. 예. 감사하게 먹었습니다. 도니님, 잘 먹었습니다. 예. 이제는, 예, 커피를 마시면서 편하게 쉬겠습니다. 밥을 일단 치우고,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중간에 뭐 간식도 먹기도 하는데, 예. 집에 있으면 계속 먹게 돼요, 사실은. 예, 계속 뭐 과자 뭐 여러 가지를 먹게 됩니다. 계속. 먹고 자고 먹고 자고 하는 거죠. 도니님 또, 도니님 없었으면 뭐 시청자도 없고 뭐 팬도 없었는데, 갑자기, 예, 오셔갖고 고맙습니다.
예, 잘 먹었습니다. 예. 아, 공사장 오빠님 오셨네요. 반갑습니다. 일단은 먹방을 종료하겠습니다. 일단 종료하고요. 혼자 밥 차려 먹는 남자, 밥 차려 먹는 남자. 예.